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세럼 코인의 네, 이제 사-, 거래 종료까지 하루 남았습니다. 그래서 상폐 전에 이제 지지선과 이제 목표가 점검해보는 시간을 준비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먼저 어제 영상에서 좀 준비를 해드렸던 이제 목표 가격을 네, 좀 일 차적으로 이제 삼백오 원 가격을 달성을 하면서 네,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네, 이백삼십 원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은 자, 노려보면서 일단은 매도 기회가 좀 왔었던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결국에는 좀 차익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약세 구간이 접어들면서 네, 가격 조정이 세게 들어왔고 결국에는 이 캔들의 시작점까지 좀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럼코인 같은 경우는 자, 업비트 기준으로요. 자, 이백이십 원, 이백이십오 원을 이탈하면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자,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이백이십 원에서 이백이십오 원 지지선 대응하시는 게 좋고, 자, 수요일 오후 두 시 거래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기사 내용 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면요. 자, 이제 업비트 공시로 나온 내용이지만은 자, 업비트는 세럼 프로토콜이 사실상 프로젝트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사정을 확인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을 했고, 네, 소명을 요청했으나 네, 프로젝트가 종료된 거라고 판단을 해서 네, 프로-, 거래 지원 종료를 결정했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자, 출금을 삼십 일 동안 오월 이십육일까지 이제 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세럼코인을 못, 못 파신 분들은 오월 이십육일까지 출금 가능, 즉 해외 거래소로 옮기, 네, 이전 가능하다. 네, 출금 가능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남은 하루 동안, 자, 어제 저녁 시간처럼 갑자기 또 추가 시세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자, 위로 이백오십 원 돌파 여부 점검하시고요. 이백오십 원 돌파 시 다시 이백칠십 원 돌파 여부, 그리고 이백구십에서 삼백오 원 돌파 여부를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네, 위로는 네, 위로 단기 저항대 이백오십 원, 이백칠십 원, 그리고 삼백오 원 네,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서 일단은 매도 대응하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권고 드리도록 하겠고, 자, 우리 세럼코인을 좀 일봉상 고점에서 이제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네, 제가 평단가가 팔백 원인데 칠백 원인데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이상 손실 구-, 구간에서 좀 매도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우리 세럼코인의 시가총액이 지금 이십칠억으로 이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작은, 네, 그런 알트코인으로 접어들게 됐는데요. 자, 보면은 업비트에서 거래가 가장 많지만은 바이낸스나 다른 거래소에서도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이제 파산이 되면서 우리 세럼코인이 영 점 일일 달러까지 빠졌다가 영 점 사 달러까지 세 배 폭등했다가 다시 영 점 일일 달러까지 빠졌다가 다시 영 점 오구 달러까지 또 다섯 배, 세 배 폭등했었던 이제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자, 업비트에서 내일 상장된다 해가지고 우리 세럼코인이 조정을 받는데 영 점 일일 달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요 자리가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기 적절한, 네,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네, 우리 세럼코인을 매도 못 하시는 분들은 바이낸스나 글로벌 거래소로 출금을 통해서, 네, 세럼코인을 이동시키고, 그리고 나서 영 점 일일 달러 깨지 않고 반등할 때 평단가를 낮춰놓고 세럼코인이 두세 배 혹은 네다섯 배 이제 폭등이 나오면 영 점 구 달러 수준까지, 최종적으로는 뭐 특별한 호재가 없으면은 이 가격까지는 힘들겠지만은, 네, 그래도 이 고점이 조금씩 높아져 나가고 있는, 네, 그런 우상향 추세고, 이 저점은 계속 일정 수준 유지가 되고 있는 이 추세 안에, 채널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요. 자, 세 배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다섯 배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그리고 이번에 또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얼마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네, 평단가를 낮춰놓고 반등 타이밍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네, 그런 전략들을 좀 세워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세럼코인에 대한, 네, 우리 하-, 하루 남은 시점에 여러분들이 가능한, 네, 우리 올라갔을 때 고가 매도 하고, 그리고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저점에 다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핵심 알아둬야 될 변곡점들이, 자, 바이낸스 차트 기준 영 점 일일 달러, 네, 지지 여부 중요하다. 그리고 이 부분을 여러분들 활용해서 매수 타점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럼 코인으로 이제 발생된 손실을 좀 만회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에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루에 꾸준하게 수익을 이제 챙겨드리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하루 오 퍼센트면은 천만 원 기준 오십만 원이고 십 퍼센트면은 천만 원 기준 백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오에서 십 퍼센트 단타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도 암호화폐 투자 야무지게 매매 대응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정도 뭐 단타 수익 내면은 네, 여러분들 뭐 운이 좋으면은 또 월급 이상의 수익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이니까요. 자, 뭐 이상한, 네, 뭐, 뭐 이상한 고점에서 네, 잘못 들어갔다가 이제 크게 물리는, 네, 그런, 네, 매매하지 마시고, 네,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몇백 프로 크게 네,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네, 추천 코인들 같이 매매하면서 네, 기술적 분석 통해서 그리고 코인 시장 이슈 통해서 남들이 매집 들어오기 전에 미리 저점 찍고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타점을 선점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는 전략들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오버스 칠십 퍼센트, 폴리곤 코인 이백 퍼센트 이제 크게 수익을 낸 것처럼 네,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뿐만 아니라 네, 어떻게 뭐 개별적으로 물린 코인들도 대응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세럼 코인 없어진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 바이낸스나 글로벌 거래소로 옮기는 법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에서 앞으로 출금 해외 거래소로 어떻게 옮기는지, 그리고 영 점 일일 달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매수 타점을 언제 공유해 드릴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서 네, 추가 대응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내일 오후 두 시에 네, 이십육 일 오후 두 시에 이제 동코인은 네, 거래가 종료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상폐빔이 한 번 더 나오면 여러분들 최대한 고점의 물량을 정리하는 형태로 매매 대응 고려하시는 걸 권고드리도록 하면서 오늘 세럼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 빠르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우리 세럼코인 네, 뭐 지금 손실 중이라 하더라도 네, 여러분들 충분히 네, 원금 복구할 수, 할 수 있고 크게 또 수익 낼 수 있으니까요. 자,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수익 낼 수 있는 네, 우리 방법들, 코인의 이슈 공부하고 공시 공부하고 일정 공부하고 호재 체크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네, 손실 많이 하는 그리고 야무지게 수익 챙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